소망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주 주제는 지혜를 주세요예요. 친구들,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꿈속에 나타나셔서 소원을 들어주시겠다고 하시면 어떤 것을 원한다고 할 건가요? 최신 스마트폰? 돈? 집? 건물? 아니면 건강해서 오래 사는 것? 돈이나 명예나 권력을 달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보다 다른 것을 원했던 왕이 있었어요. 바로 솔로몬이라는 왕이었어요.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고 천 마리의 번제를 드렸어요. 그리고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어요.
네가 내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그랬더니 솔로몬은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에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솔로몬이 구한 것은 바로 지혜와 지식이었어요. 자기 자신을 위한 지혜와 지식이 아니었어요. 바로 자신이 다스릴 백성들을 위한 지혜와 지식이었어요. 이러한 솔로몬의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어요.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 생각하는 이러한 솔로몬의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지혜와 지식만을 주신다고는 약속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지혜와 지식을 주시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대단하지 않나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닌 다른 이들을 위해서 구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가 구한 것보다 더 많이 주신 거예요. 친구들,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지혜뿐만 아니라 다른 멋진 선물도 주실 수 있어요. 하나님께 기대하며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멋진 소망교회 친구들이 되세요. 이번 주 퀴즈입니다. 오늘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와 지식 외에 세 가지를 더 주셨는데 이 세 가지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이번 주 주일에 공개됩니다. 그럼 안녕!